제가 열아홉 살 때 어, 오일팔 팔십 년도에 해남에서 어, 오일팔을 겪었습니다. 광주에서 전두환의 그 폭도에 의해서 사람들이 많이 죽어가고 어, 민주화의 그 열의에 우리가 힘이 딸려서 해남에서 저희들이 열두 명이서 어, 무기고를 탈취를 해서 어, 그 무기 백구십칠 정을 가지고 수류탄과 그걸 가지고 광주에 올라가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. 어, 그 과정에 그, 그때 당시는 우리가 폭도로 몰려서 어, 민주화를 외쳤지만 지금은 어, 거기에 그 부응하지 못하고 있는 지금 이 현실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어, 이 그 민주화의 그 열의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작년 이월 팔일 날 국회 제일 회의장에서 지만원과 어, 저 김진태, 이종명, 김순례가 어, 망언 발언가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국회 앞 일 번 출구에서 삼백이십일 일 동안 천막 농성을 했습니다. 그 추위에 삼백이십일 일 동안 국회 앞에서 일 인 시위, 매주 목요일 날 어, 전두환, 노태우, 장세동 모든 집을 쫓아다니면서 그 구호를 외치고 어, 구속 수감하고 이런 그 민주적인 그런 어, 집회를 했었고 그게 참 기억에 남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인권이란 내가 상대방을 배려를 하고 상대방이 나를 배려를 하고 서로 교감을 할 수 있는 게 저는 인권이라고 생각합니다.